아따. 아, 다 왔다. 아이씨. 아, 힘들어. 저는 카톡칼이 없습니다. 왜 없을까요? <laughs> 자, 이렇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드디어 드디어 내 품에. 안녕하세요, 신채널 신입니다. 드디어 PS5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정말 정말 무겁습니다. 힘들게 들고 왔습니다. 좀 집 지하철 쪽에서 좀 걸어오는 편인데, 진짜 너무 힘들게 들고 왔어요. 부피도 크고, 이거 사가시는 분들, 여성분들 특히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. 남자분들 시키세요, 웬만하면. 남자분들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빨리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바로 설치도 해놓을 건데, 설치해서 플레이까지 하는 모습을 찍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자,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. 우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다른 언박싱 쪽에서. 아, 이게 듀얼센스구나.
오, 잘 보이시나요? 오, 좋은데? 오, 터치패드 위에도 느낌이, 오, 틀려졌어. 버튼도 훨씬 더 누르기 좋고요. 이 트리거 진동이 정말 기대됩니다, 저는. 자, 이제 FPS는 키보드로 해야 제맛이라는 말들이 진짜 사라질 것 같아요. 이 트리거 진동 정말 정말 기대 중입니다. 자, 전원선 있고요. 전원선 연결해야 되고, USB, C타입. 저는 이렇게 요런 것 하나하나도 다 이렇게 잘 보관을 합니다. 나중 가면 다 쓰잘데기 없는데 그냥 이걸 버리기 싫더라고요. 그런 마음 있잖아요. 왜. C타입짜리들은 C타입. 그리고 이런 설명서들이 있네요. 자, 이런 설명서 뭐 필요한가요? <laughs> 그냥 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받침대구나. 그리고 HDMI 선. 지금 제가 밥도 안 먹고 우선 이 영상부터 남깁니다. 너무 흥분돼서 너무 기분 좋고. 이거 받침대 잘 조립할 수 있을런지 걱정이네요. 제가 워낙에 그 조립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 이걸 이렇게 해내면, 자, 드디어 폴5. 와, 씨. 오. 나 이거 떨어뜨리면 진짜 운다. 오, 이야. 여기 지문 많이 묻겠네. 죄송합니다. 너무너무 저만 봤죠. 자, 이렇습니다. 이렇게. 자, 우선 좀 치워볼까요? 일단 놓을 수 있게 박스를 좀 치우겠습니다. 자, 넘버링이 이게 1018? 네, 1018이었죠. 첫 번째 모델입니다. 나중에 또 어떻게 변화돼서 또 나올지 궁금하긴 한데, 당분간은 이 친구와 함께 할 것 같습니다. 이거랑 잠깐 자, 항상 나중에 매각을 <laughs> 위해서라도 박스 그리고 깨끗하게 보관하시는 게 여러 가지 물품들 다 그래야 매각하실 때 도움이 되겠죠. 벌써 매각 이야기 하니까 좀 웃긴데, 이거를 안 빼가지고 이것도 HDMI도 이걸로 써야죠. 그죠? 얘 어디 있었지? 잠시만요. 좋아. 배가 안 고픕니다. 퇴근해서 왔는데 역시 새 제품을 사는 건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PS5. 오, 근데 여기 먼지 너무 금방 묻는다. 자, 그런 영상들 PS5. 이게 그 받침대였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? 그냥 뽑으면 돼? 아니잖아. 나 진짜 조립 못한다고. 안 껴지는데? 자, 이래서 설명서가 필요한 겁니다. 여러분들 절대 설명서를 등한시하지 마세요. 저처럼 됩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놓고 우리 이걸 빼야 되는구나. 뭐 어떻게 빼? 이것밖에? 자, 이걸 빼서 여기에 요게 있어요. 그거 언박싱 봤으면서도 이걸 까먹네. 그리고 여기다 이걸 놓고 다시 얘는 돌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아, 불안해. 다시 떨어뜨리면 운다. 이렇게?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안전을 위해서 제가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크긴 크다. 이렇게 보니까. 이기다 로드. 이렇게. 눕혔을 자리도 없고 이걸 뺄 일이 이제 없으니까 설치가 되고, 여기 딱 맞는구나. 오. 자, 이렇게 새로 스탠드를 장착했습니다. 그냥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설명서를 보세요. 저처럼. <laughs> 제가 원래 손재주가 없습니다. 자, 얘네들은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멋있어.